지금부터 단항식 계산, 단항식. 자, 단항식은 항이 한 개라는 뜻입니다. 항, 한 개. 그래서 식들을 보면은 곱하기나 나누기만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나누기, 곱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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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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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하기, 나누기. 이렇게 곱셈 기호와 나눗셈 기호로만 연결되어 있는 거, 그렇게 된 걸 우리는 단항식, 즉 항이 한 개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것을 계산할 때 우리는 제일 먼저 지수 법칙을 배웁니다. 지수 법칙을 알아야 합니다. 즉 x가 다섯 개에다 곱하기 x 세 개다. 이 얘기는 어, x가 여덟 개가 된다는 뜻입니다. 그죠? 개수가. 그래서 지수 법칙, 그러니까 x의 a승 곱하기 x의 b제곱 그러면 x의 a 더하기 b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이 자체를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는 x의 오제곱 나누기 x의 세제곱. 그러다 보면 나누기가 되기 때문에 x의 다섯 제곱 나누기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세 개가 지워져요. 여기 다섯 개 있다는 뜻이고 세 개니까 그래서 x가 두 개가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어, x의 a승 나누기 어, x의 b제곱 그렇게 되면은 x의 a 빼기 b. 밑은 다 똑같아요. 밑은 다 x 지수가 이렇게 다른데 곱할 때는 지수끼리 이렇게 더하게 되고 나눌 때는 이렇게 지수끼리 빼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세 번째는 x의 제곱의 세제곱, 괄호가 치여 있는 걸 보면은 요거를 세 번 곱한다는 뜻이잖아요. 이게 세제곱이라는 거는. 그러니까 총 x가 여섯 개가 되는 거죠. 그러고 보니까 음, 세 번째가 이게 아니겠죠. 세 번째는 어, x의 a승에 여기 b제곱을 한다. 그러면 얘네 둘을 a 곱하기 b로 지수가 되게 돼 있는 것입니다. 이런 거 몇 개를 가지고 이제 이 연산을 하면은 우리가 단항식 연산을 끝이 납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로 한번 해볼게요. 팔분의 일 x제곱 y 세제곱 나누기, 어, 기니까 이렇게 괄호를 친 겁니다. x세제곱 y 제곱 이런 거 자체도 단항식이고 단항식 나누기 단항식, 또 단항식 곱하기 단항식 이러면 전부 다 단항식이 되는 거예요. 얘가 세제곱에 세제곱 이렇게 봤을 때 이게 항이 하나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여러분은 부호를 봅니다. 부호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숫자 계산을 합니다.
숫자 계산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순서를 반드시 기억하세요. 문자를 계산하는데 문자 계산에서는 우리가 여기서 배운 지수 법칙을 사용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이 식은 부호가 플러스, 여기 플러스, 마이너스를 세 번 곱하기 때문에 전체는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고요. 숫자 써볼게요. 팔분의 일 나누기 사분의 일의 제곱, 괄호가 쳐 있는 거는 이 안에 있는 모든 항들이 다 제곱에 연결이 된다는 뜻입니다. 사분의 일을 제곱하면 십육분의 일이고요. 그 다음에 곱하기, 이건 신경 쓸 거 없어요. 아까 부호가 돼서 나갔기 때문에 삼을 세제곱하면 이십칠입니다. 이렇게 숫자 계산을 하시면 돼요. 숫자는 여러분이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배운 거기 때문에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문자를 보니까 여기 x가 있어요. x가 두 개 있네요. 여기 나누기예요, 지금. 근데 x가 여기서 요 삼 번을 쓰는 거죠. 여섯 개가 됩니다, 얘가. 근데 나누기이기 때문에 빼기 육. 여기도 다시 두 개, 세 개에서 여섯 개인데 여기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이렇게 더하면 돼요. 밑이 y네를 보면은 여기 세 개 있었고요. 여기에서 빼기 이 더하기 삼, 삼은 구. 그래서 지수법칙 세 개를 그냥 쓰는 거예요. 그럼 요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팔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이십칠이기 때문에 얘가 이가 되고 마이너스 오십사. 이건 숫자 계산하시면 돼요. x의 음, 제곱, y의 십 제곱, 이렇게 이게 이제 답이 되는 거죠. 자, 이거 잊어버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. 단항식 계산할 때, 단항식을 계산할 때 굉장히 지금 길잖아요. 부호를 생각하세요. 이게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부호를 생각하시고 숫자는 그냥 여러분이 아는 숫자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문자 계산할 때 x제곱, 뭐 x세제곱의 제곱, 지수 법칙을 생각해서 쓰시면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거를 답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섣불리 이거를 팔분의 일 x제곱 y세제곱 나누기 막 여기 사분의 일의 제, 어, 제곱, 어, x세제곱 y제곱의 세제, 어, 제곱, 그 다음에 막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식을 어, 더 복잡하게 쓰지 않습니다. 이거는 점점 더 복잡해져요. 자, 복잡한 식을, 복잡한 식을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요 수학적 지식이에요. 수학적 개념, 수학적 지식, 개념, 개념을 써서 단순화해야 합니다. 단순화. 복잡한 걸 반드시 수학적 개념들을 이용하여 이렇게 단순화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답도 간단하게 얻을 수 있게 됩니다.
자, 어, 이 번부터 풀 건데요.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단항식 계산하실 때, 단항식 곱셈과 나눗셈, 어, 곱셈, 나눗셈 계산하실 때 제일 먼저 어, 여러분은 부호를 확인합니다. 부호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. 두 번째는 어, 숫자, 수를, 숫자를 계산합니다. 숫자는 여러분이 배운 곱셈, 나눗셈 하시면 돼요. 초등학교 때 배운. 그 다음 세 번째는 문자 계산을 하는데, 문자 계산하는데 반드시 여기에서 지수 법칙을 사용하셔야 합니다. 지수법칙, 그냥 곱하기 나누기로 하시면 안 되고 지수법칙 사용합니다. 자, 이 번 문제 볼게요. 이 번 문제는 삼분의 이 에이 제곱 곱하기 육 에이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어, 이분의 일 에이엑스, 어, 에이엑스 세제곱의 제곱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럼 제일 먼저 부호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여기 제곱하기 때문에 플러스 숫자 삼분의 이 곱하기 여기 숫자 육, 여기 이분의 일을 제곱하니까 곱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A가 A제곱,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곱해지니까 더하기 일, 여기가 괄호 밖으로 두 개 더 생기고요. 밑이 x인 거는 여기 하나, 여기 여섯 개 이렇게 돼서 숫자는 아, 일이고요. 계산하면 a의 다섯 제곱, x의 일곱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번은 팔 엑스 세제곱, 그 다음에 어, 괄호하고 곱하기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z의 제곱, 그런 다음에 나누기 오, 어, 나누기 x제곱 y제곱, 나누기 x제곱 y제곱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럼 제일 먼저 부호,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의 제곱이니까 플러스, 여기 플러스니까 부호는 플러스고요. 숫자는 여기 팔, 이의 제곱이면 사입니다. 어, 그러면 끝났네요. 그 다음에 여기에 x가 세 개, 그 다음에 어, 여기, 여기는 없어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이 나누기니까. 그다음에 밑이 y인 경우는 여기에 제곱 제곱 네 제곱, 여기 제곱 마이너스 이, 어, z는 여기 그냥 두 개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삼십이 엑스 와이 제곱에 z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, 여기서 여러분이 섣불리 팔 엑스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하면은 사 와이 네 제곱 z 제곱 나누기 x제곱 y제곱 이렇게 해서 이거를 막 이렇게 약분을 한다든지 이렇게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여기 사, 팔, 삼십이 엑스제곱 아, x 하나군요. x 하나 남고 그 다음에 여기 y제곱, z제곱. 이런 계산 방법은 서로, 여러분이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. 여기서 지수법칙을 이용하면 이렇게 나누기 표시를 하지 않아도 쉽게 빠르게 정확하게 구해, 구해낼 수 있습니다. 어, 이 문제들의 목적은 지수법칙을 연습하는 것입니다. 자, 사 번 보시겠습니다. 마이너스 십 엑스 세제곱 y의 제곱 나누기 그 다음에 이 엑스 와이 제곱의 세제곱 나누기 오 엑스 다섯 제곱 y 세제곱. 자, 제일 먼저 뭘 한다고요? 부호. 마이너스의 제곱은 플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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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고요. 십의 제곱은 백입니다. 그 다음에 나누기 이, 아, 팔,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런 건 천천히 잘 보셔야 돼요. 나누기 오. 그리고 x가 여기 몇이죠? 여섯 개 빼기 x 세 개 빼기 x 다섯 개. y가 여기 두 개 나누기이기 때문에 지수는 뺍니다. 여섯 개인데 빼주고요. 나누기 y 세제곱이니까 또 삼을 뺍니다. 그러면 얘가 사십분의 백, 그러니까 이분의 오고요. 숫자는 x는 어, 여기 음수부호가 나오죠. 삼, 팔, 마이너스 이고요. y는 마이너스 칠이 되네요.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고등학생이 배우는 좀 확장된 지수를 배우는데 이렇게 써도 좋고요. 이거를 어, x의 마이너스 이 승은 우리가 x제곱분의 일로 씁니다. 그 다음에 y의 마이너스 칠 제곱은 y의 칠 제곱분의 일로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하나 더 아시게 된다면 이렇게 써놓어도 좋지만 어, 이것을 오분의 이의 음수 부호다 밑 분모로 이렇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. x제곱 y 칠 제곱분의 이라고 답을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쓰셔도 되고 이렇게 쓰셔도 되고. 자, 마지막으로 오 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삼 x제곱 y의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엑스 와이 세제곱의 제곱 나누기 구 엑스 와이. 자, 제일 먼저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플러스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, 이의 제곱은 사, 그 다음에 나누기 구. 자, 밑, 밑수 x를 보면 이, 삼은 육이고요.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하고요. 나누기니까 하나 빼고요. 밑 y를 보겠습니다. 여기 삼이고요. 여기 더하기 육이고요. 빼기 일. 그래서 얘는 이거 나누면 사, 삼, 십이. 숫자는 x에 여덟 개, 일곱 개, 그 다음에 y에 여덟 개. 그래서 십이 엑스 칠 제곱 y 여덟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